자, 수제 슬라임 시작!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어디지? 팝! 예쁜 팝 색깔로 찍읍시다.
오.
예, 네.
오.
<clears throat> 일단, 일단은, 일단은 얘를 녹은 액기를 슬라임, <clears throat> 슬라임, 슬라임.
녹았어요. 녹았.
그 저번에 사우동을 가서 모닝글로리에서 구매한 그 업그레이드 했는데 녹아버려서 으, 살릴 거야요.
응, 응. 살릴 거예요.
살릴 거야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재료가 있나요?
없어요.
<laughs> 물풀도 없나요?
응.
<laughs> 젤몬도 없나요?
아, 잠깐만. 잠깐만.
수제할 게 있나요?
좀 샤, 샤베트 약간.
샤베트 괜찮아. 그냥 가져와. 다 가져와. <laughs> 뾰로롱. 냄새가 뭔가 좋은 냄새가 나는데요?
토요일에 산 샤베트 슬라임이랍니다.
무슨 냄새가 나나요?
어, 얘도 뭔가 썩은 기분인데?
아니야, 냄새 좋은데?
어?
약간 이거 딸기?
아, 그래. 갑자기 이거 만지는 게 되었어.
그러면 일단, 일단 엎을까요?
자, 일단. 어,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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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요?
<laughs> 엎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아, 몰라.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냥 이런 소리 들려, 들려도 돼?
자라라라라라. 아?
이런 소리.
괜찮아. <laughs> 아무도 없어. <laughs> 네, 이만큼만 불, 보여야 될 것 같아.
진짜 아무도 안 돼. 됐어요.
야, 야, 야.
따, 따.
<laughs> 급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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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최후의 선택을 하고 마는데.
아.
봤니? 무슨,
일단,
무슨.
일단 이거 세워놔야 될 것 같은데. 최후의 선택 그대로래요. 극혐이 되고 만다. 하고 만다. 아, 얘 어떻게 하지? 어떻게 세워? 아, 짜증나. <laughs> 안 키고 싶어. 으악.
그냥, 그냥 만들, 만들래? 그냥.
응, 됐어. 안 할 거야. 응, 됐어. 안 할 거야. 난 이제 끝났어. 나와의 인연은.
아, 요거를? 아, 어떡하지? 이게.
살려줘. <laughs> 기포 던졌어.
잠깐만, 요걸 좀. 여기
야! 아무도 없어. 걱정 마.
아, 이거를 넣어요.
딴딴딴 살리기 대작전.
오, 우와, 괜찮은데 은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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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느낌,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색깔이 이상해지는 건,
괜찮습니다. 여기선 예쁘게 나오니까요.
아, 거기서.
<laughs>
오, 막 쭉쭉 늘어나.
쭉쭉 볼게요. 상태 매우 안
엄마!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클라우드 슬라임 같아요.
그래요? 클라우드는 근데 약간 그 실같이 이렇게 쭉 이렇게.
좀 더 약간, 어, 맞아. 그 맞아. 약간 그걸 약간 액기로 변화한 것 같아요.
응.
열심히 섞는
소심한 소정씨.
제 이름은 솜뚜 백 퍼센트입니다.
넣어볼게요.
딴딴따라란.
아니요, 한 요 정도만 떼서 일단 넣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괜찮게 한 다음에 거기다 넣어줄게요.
저는 손반죽. 지금도 살짝 손에 묻긴 한데 괜찮아. 아직까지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응. 그렇게 사고가 나진 않았어. 얘는 물 넣어서 조금만 늘려줄게.
음.
얘를 살리고 이쪽에다 그걸 할 것 같아.
고추 여기도 이렇게
Oh my.
지금 손에 안 묻네요.
네. 그런가요?
오, 근데 살짝 손에 묻는 정도? 많이는 안 묻습니다. 오, 갑자기 손으로 이렇게 만들기가 돼버렸어.
어?
어, 미안해.
괜찮아.
너의 소중한 앞머리를 치웠어. <laughs> 오, 오, 손반죽을 하니까 그
뭔가 묻는 거가 안 붙은, 묻는 게 아니라 붙은 느낌이야.
느낌이 너무 좋네요.
응. 이거 만져보실래요?
네. 왜? <laughs> 왜 녹은 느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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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즐기면서, 어, 뭔지 알겠어.
괜찮아요?
느낌, 어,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 아, 그런가요?
시야.
우와. 네, 섞어볼까요, 한번?
그럴까요? 쓰리, 투, 원, 퓨!
아!
이거?
치즈 느낌 나. 어, 오, 신기하다, 느낌.
응? 그런 느낌이 뭔지 모르는 일 인이랍니다.
한번 만져보세요.
네.
추압추압.
우와. 우와.
출렁 출렁.
우와. 오, 오, 바쁨 대박 신기했어.
싹싹 긁어모아. 꿀 같아.
안 묻는다.
그치?
응.
얘가 추가되면서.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니? 네, 한번 찍어볼까요?
아니, 시작, 시작한 지 지금 칠 분 만에 지금 <laughs> 실합니까, 이게?
아무도 안 들어왔지? 근데 아무도 안 들어왔.
야, 이것 좀 먹어라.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이것 좀 먹어.
오, 이걸 주셨어요.
먹어. 먹방을 찍어야 되겠다.
맛있겠죠?
수정아, 옷 좀.
어? 아, 맞다. 떨어진 거야.
친구들 옷 벗어놓는 거 얼마나 이쁘게 벗어놨.
아, 아니에요. 응, 예뻐요. 그냥 그거 같아. 그거, 그거 있잖아. 뭐였지? <laughs> 아, 그 뭐였지?
어머.
그 노란색 그거, 그거, 그거.
라임?
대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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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레몬? 시나몬?
뭐 약간 그거 같아.
아니, 시나몬이 왜 나냐?
아, 그 뭐지? 그 색깔을 좀 더 변화시켜볼까?
그럴까?
이거 느낌이 약간 그거 같아. 빵 같아. <laughs> 말랑한 빵 느낌이야.
그럼 무슨 색깔로 변환을 시켜볼까요?
몇 개가 더 있나요?
아니, 없어.
아무거나.
이거밖에 없어요.
아, 진짜?
응. 이렇게 되는데, 우와, 근데 뭔가 느낌이 이렇게 반을 좀 나눌게요.
땡.
응, 제가 조금 더 봤네요.
괜찮아요. 핸드크림을 조금 넣어볼게요.
냄새 어때요?
냄새요? 이거 그거예요. 베이, 아기 냄새.
아, 그래요? 아니, 지금 이거를.
지금이요? 모르겠어요. 저 여기 추워서 하면 조금 더 부들부들해지겠죠?
야, 너 스카트 좀 내려, 뒤에.
자, 음, 킁킁.
음, 코가 막혀서 안, 안, 냄새가 안 나요.
저도요. <laughs> 아무 냄새도 나지 않아요.
수정아, 이거 좀 갖다 줘. 할아버지 차에 갖다 주고.
오,
안 먹는데.
와. 일 층이잖아. 얼른.
아, 언니, 언니 가면 가지, 할아버지도.
언니 나갔잖아.
아, 할머니가 내려갔다.
요.
당신은 머리로 보고 어딜 가니? 아이, 아유, 답답하다.
아,
아, 뭐야. 갑자기 어디로 이동한 거야?
뭐가? 우와.
갑자기 어떤 사이트로 이동해버렸어.
어, 그게 뭐지?
음. 두삼창기 아, 기억 안 나?
언, 언니 어디서?
너 집에서 소파 앉아서 티비로 인터넷 연결해가지고
응. 아, 그게 그거야?
그, 가, 가, 갑자기 어떤, 어떤 소리가 들렸는데
음. 아, 아, 진짜?
그게 그 귀신, 뭐, 기억 안 나 진짜?
아, 기억나. 기억난다. 삼 학, 아, 사 사 학년 때, 어,
토론 끝나고 방과후 끝나고 했던 그 맞아.
티비에서 유튜브 갔다가 막 무서운 동영상 해가지고 했던 거.
나 소리 질러 그랬는데. 할래?
뭐?
무슨 장기?
지금?
어, 이거 하, 다 하고.
그럴까?
우와, 아,
오, 느낌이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맞아. 찐빵 같아, 찐빵.
오, 오.
<laughs> 와, 이거 대박.
우와, 여기 보여봐.
이거 원래 대박인데? 귀엽죠?
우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거품을 열어버려.
드릴게요.
제가 진짜 기포 소리를 죽이게 내드릴게요.
아, 이거. 오, 이거 너무 좋아요. 오, 오. 봐봐, 이렇게 이러면, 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요.
맞아요. 너 그 유진이 생일 파티 때 갔었나? 사 학년 때?
홍유진?
어.
아, 갔었어. 왜, 왜, 왜?
왜? 어?
왜, 왜?
아니, 너가 갔는지 안 갔는지 기억이.
유진이도 물어보던데.
자기가 초대해놓고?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난다고. 그래서 지금 무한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짱 많이 짱, 짱 난다. 오!
음, 한 번 해줘.
오! 좋아.
음, 음,
약간 기포 때문에 댕댕이졌어.
한 번, 한 번, 한, 한 번, 한,
오, 진짜 완전 느낌. 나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
나도. 아니, 기분이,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기포 소리도 좋아. <laughs> 왜?
냄새가.
도저히 냄새가 나지 않아. 음, 코가 막혔어.
왜 냄새?
보여줄게요. 이 댕댕함, 이 좋음을.
아, 너무 댕댕한가? 아, 근데 집에 수딩젤이 없는데. 수딩젤 말고 댕댕한 거 써줄 게 없네.
핸드크림. <laughs>
왜?
오, 엄청 많이 넣었어.
근데 핸드크림 많이 넣잖아.
네, 하.
이렇게 그러면은 마블링이 생길 수도 있대.
너가. 헉, 진짜?
어.
그건 잘 모르겠어.
너는 마블링 액괴가 좋아? 아니면 너 제일 좋아 유형의 액괴 같은 게 뭐야?
유형? 나? 나는 어 약간 나는 일단은 느, 어 모양은 뭐 투명한 것도 좋고 마블링도 좋은데 느낌은 약간 찰방찰방하고 이렇게 워터 슬라임 이렇게처럼 그런 느낌이 좋아.
어, 그치. 응. 어, 공기 나는?
어, 맞아. 그런 게 너무 좋아. 아, 근데 마블링은 그렇게 많이 선호하지는 않고 어, 맞아, 맞아.
난 은은한 펄이 퍼져 있는 게 좋아.
그런 게 좋아. 막 쨍한 마블링 말고
어,
은은하게. 너무 좋다.
아, 어, 애기 같아, 이거.
행복. <laughs> 이건 네가 가져.
어?
네가 가져, 이거.
내가?
어, 가져.
왜? 아니, 너 필요하지 않아?
아, 나 안 필요해.
왜?
아, 내가 집에서 엄마 액괴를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냥 네가 가져.
응.
나는 괜찮아.
아니, 아니, 진짜?
어. 이 액괴는 무, 물론 저 샤베트 액괴가 도움이 컸고 <laughs> 아주
진짜?
어 진짜 어, 너무 음.
음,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넣어가지고 이거 깨끗하게 벗겨주지.
그래.
나중에 만약에 나중에 또 놀게 되면 더 좋아진 아이의 어, 살아있기를 바라야 되겠구나.
<laughs> 살아있길 <laughs> 살아있길 먼저 바란 다음에
응. 아까는 고액괴님이었지만 이제는
<clears throat> 이거 원래 되게 좋았거든.
아 진짜 어떤 느낌이었어?
어, 약간 클리어인데 코팅된 느낌의 젤리스러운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니 끊기지 않고 쭉 늘어나고
응. 잘 끊겼어? 약간 아이스라임 같은 건가?
어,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대박 좋았겠다.
진짜 코팅된 느낌이 아주 진짜 너무 좋았어.
어 진짜?
말랑말랑. 밥도 잘 되네.
이런. 오, 이렇게 하면은 뭔가 얘도 약간 슬라임 느낌 난다.
너무 빵.
지글리거리는 슬라임?
맞아, 맞아.
난 근데 뿌직 언니가 너무 되게 존경스럽다 해야 되나?
맞아.
그래. 뭐,
뿌지군이 이제 몇 살이지?
고등학생이래.
벌써? 나 중삼, 사 이제 예상하고 있었는데?
어, 중, 중사. 아니, 아니.
아, 중사래. <laughs> 미쳤나봐. 중이에서 삼이겠지.
뭐, 고등학생이래.
벌써?
응.
뿌직 언니가 늙었어.
응.
<laughs>
엘머스로 만든 슬라임 딱 이렇게 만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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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딱 이렇게 뚜껑이 딱딱한, 어, 이건 엘머스로 만든 슬라임 같아요.
<laughs> 맞아. 말투 띠껍지 않고 존경.
어, 맞아.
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실시간?
네. <laughs> 자연스러운 대화.
안 빠져?
끄기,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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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휴. 오. 미친. 야, 같이 만져. 포만감이. 이거, 이거 완전 좋아.
우와!
<laughs> 그 약간 지방이 이렇게 가지?
우와!
<laughs> 지방이 색깔이야, 약간 색깔이.
우와!
지방이, 아, 치즈.
우와!
지방이 슬라임.
우와!
<laughs> 푸동푸동.
반띵을 해서 좋은 건 나누는 거래.
<laughs> 콩 한쪽도 나눠 먹었어.
코?
콩.
아, 코. <laughs> 코래.
오, 완전 좋아.
와우.
내일은 뭐 하고 놀지? <laughs> 아까 전에는 잘 끊겼는데 지금 잘 늘어난다.
그래?
음. 오. 오. <laughs> 어, 칼국수 같아. 칼국수. 색깔도 약간 칼국수 색깔인데.
나 뿌지 언니다. 너 잠깐만 나와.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뿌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슬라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맞아.
이 슬라임은 스윈 슬라임의 바나나 킥 슬라임이에요.
<laughs> 바나나 오, 진짜.
막 색깔이 바나나 킥.
오, 진짜? 냄, 냄, 냄새, 냄새.
이 아이는 되게 지글리스러운 슬라임이에요.
냄새, 냄새.
냄새는 되게 애기애기한 냄새가 나요.
네. 약간, 어, 살짝 코팅되면서 흐르는 느낌의 클리어와 샤베트 슬라임이 섞인 느낌이에요.
맞아요.
이 사랑스러운 거 댕댕이.
근데 샤베트 슬라임이 물어보니까 진짜 샤베트 슬라임이 섞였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보세요. 샤베트 슬라임은 진짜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을 때 샤베트 슬라임이 좀 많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랩이 정말 짱이랍니다.
아무도 안 들어봤어요.
아직도?
네. 응, 내 구독자는 몇 명 되는데.
몇 명?
구독자 열일곱 명은 되는데. <laughs> 진짜. 응, 응.
네.
같이 만져. 어, 이게 가르기 할 때 느낌이 그 샤베트 느낌이 약간 들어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응. 칼국수 면 뽑는 것 같아. 큼직큼직 큼직큼직.
이
<laughs> 네, 이제 집어넣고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아, 아까 전에 간식 치킨을 먹었지만 그래도 배고픕니다.
맞아요.
봅시다.
맞아요. 너 먼저 먹고 있어봐. 잠깐만.
왜?
어, 잠깐만, 나 내 방에 좀 갔다 올게. 화장실이 어디지? 여기에요.
아, 맞다.
아하.
자동. 먹방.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먹방, 먹방, 먹방. 먹방을 시작해. 먹방 영상 에이에스엠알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먹방, 먹방, 먹방. 치킨 너겟 같이 보이는
탕수육이에요.
아, 탕수육. 치킨 너겟 같이 보이는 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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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수 소스에 아, 맛있겠다. 칠리 소스. 맞아요. 맛있나요? 딱 맛있다. 음, 이렇게.
탕수육 리얼 사운드. 짱 맛있어요. 이번에는 소정이 에이에스엠알 밀착.
음. 아, 진짜 왜 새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리 와, 옆으로 오세요. 네. 안 보이잖아요, 분신.
보이는데요.
분신. 굿. 나봉. 진짜 그 최고 모양이야, 탕수육이. 최고, 최고. 일 등이에요. 최고, 최고. 최고랍니다. 자, 엄지손가락을 먹어요. 엄지손가락으로 할게요. 엄지손가락을 먹어요. 왜요? <laughs> 왜요? 잠시만요. 드시고 계세요.
난 소정이 없는 나홀로 에이에스엠알.
뭐?
<laughs> 보여주고 있어.
그러면은 검, 검지. 또다시 검지를 먹어볼게요. 올려서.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신세계다.
아니, 저 왜 이렇게 못생긴 거예요?
먹어요, 여러분. 안 줄 거지롱.
음,
<laughs> 소스 찍어서 안 줄 거예요.
일을 먹어볼게요.
자, 특, 특별, <coughs> 특별 출연 분이 신서유기에 등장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진짜.
어, 신, 신,
어, 빨리 오세요.
오, 네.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오세요.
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네. 보고 있어요, 지금 걸어오고 있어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바로 앞이에요, 여기. 바로 앞이에요. 여기 신서유기를 출연하시는 신묘, 신묘, 그, 신묘아님이에요. 진짜 왔어요. 안녕하세요. 왔어요. <laughs> 자, 자, 먹을래요? 아니요. 안 먹는데요. <clears throat> 갔어요. <clears throat> 민망해.
어, 만화 주인공이 왔어요.
네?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왔네요?
먹을래? 네. 어, 먹는데요.
어머, 먹을래?
네.
아, 안 먹잖아, 이 새끼. <laughs>
음, 꼬리지.
뭐야.
제 애기요. 우리 수인이는 꿈이 화가래요. 수인이 전시회 때 많이 와주세요. <laughs>
수정이 팬사인회 많이 와주세요.
아유, 오지 마세요. 안 오셔도 돼요. 수인이면 충분해요.
응, 저희, 저 오지 마세요, 저도. 이것은 무엇일까? 이것은 탕수육인가, 치킨 너겟인가? 너 극한 직업 봤어?
네.
<gasps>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너 알아?
응, 응.
<laughs>
너 봤어?
응. 이것은, 이것은 갈비인가 치킨인가 수원 양갈비 통닭입니다.
<laughs>
<laughs>
손님 오면 수상한 정보 다 엎어버리고.
맞아, 맞아. 조용히 밖에서.
손으로 먹어볼게요. 음.
네.
이 튀김이 안에는 살이 없어요. 그래서 엄청 바삭할 것 같아요.
음.
나 그거 완전 인생 영화야. 짱 재밌어.
음, 맞아, 맞아. 음.
칠리 소스가 진리였어요.
매워졌어요, 갑자기.
응. 매워졌다고요?
네, 뭔가. 이거 잠깐 멈출 수 있는 거야?
그냥 끄면 멈춰져.
아, 그래?
응. 멈출래?
멈췄다 다시 켤 수 있어? 그래, 이어갈 수 있어?
응.